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을 아셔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늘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우리보다 더 앞서 성령께서 기도하심을 여러분들 믿으시지요? 우리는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으니 예수님께서 최후의 순간까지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내용은 가장 간절하고 절박한 심정, 그 자체를 고스란히 반영합니다. 우리가 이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마음을 알고 기도하면 기도가 더 능력이 될 것이고 기도를 통한 우리의 변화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서 크고 놀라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부터 이천육백 년 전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주셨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 말씀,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왕래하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사하리라. 예루살렘은 당시 유다 왕국의 수도였습니다. 한 왕국의 수도였다라면 아무리 이천육백 년 전이라 할지라도 이스라엘 최대의 성읍이요 인구 또한 상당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거대한 성읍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단 한 사람이라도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있으면 그 성의 제약을 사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어찌 그 당시에 신자가 없었겠으며 또 예루살렘 성전을 드나드는 교인들이 없었겠습니까? 부지기수 아니 예루살렘에 사는 온 성민들이 모두 하다못해 일 년에 몇 차례라도 성전을 드나드는 교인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오 장 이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이니라. 아니, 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맹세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들의 모든 모습과 기도의 내용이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맹세, 곧 그들의 신앙이 온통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거짓이란 무엇입니까? 진실의 반대 개념 아닙니까? 진실이 초지일관 나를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삼고 변함없이 섬기는 것이라면, 거짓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달래고 어루어서 하나님을 내 욕망의 도구로 삼고 심지어 표면적이고 실제적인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가짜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온 예루살렘 성민이 다 그와 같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서 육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전이라, 여호와의 전이라, 여호와의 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정말 예루살렘 성전이 여호와의 전인 줄 믿고 드나든다면 예루살렘 성전을 드나드는 횟수가 거듭될수록 그 삶이 점점 더 진실하게 일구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예루살렘 성민은 무수히 성전을 드나들면서도 그 삶은 전혀 변화되지 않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의 집이란 사실을 믿노라 이야기하면서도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면서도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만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기도하러 간다고 하면서도 정작 자기 욕망의 도구로 하나님을 이용하고자 하나님의 전을 찾고자 하였던 것이고 교회를 오간 그런 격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켜 이것은 여호와의 전이다, 이것은 여호와의 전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다 라고 고백하는 그 모든 것을 송두리째 거짓말이라고 판정하신 것입니다. 왜 인간들은 어리석게도 거짓 신앙으로 일관하게 될까요? 왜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길을 쫓지 못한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이유는 한 가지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의 뜻보다는 우리의 욕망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우선 여기는 것보다는 언제나 내가 우선이라는 것입니다. 내 호주머니를 채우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빌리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과 목적을 고백하면서도 하나님이 주신 축복, 그것마저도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자기의 만족을 위하여 살다가 어느 순간 돌이켜 회개한다고 나와서 하나님께 회심기도하고 결단의 기도를 하고, 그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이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다시금 새로운 역사로 인도하여 주시면 다시금 그 욕망의 자리로 돌아가곤 합니다. 이것은 어느 특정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이미 주머니가 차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더 내 주머니를 채우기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쉼없이 거짓말을 되풀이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은 자기 주머니를 찢어지게 하여 속에 든 것마저도 흘려가게 할 뿐만이 아니라 끝내는 자기 생명마저도 해쳐버리고 말 것입니다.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우리의 생명을 영원토록 책임져 주실 분은 없습니다. 잠언 팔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무릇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누가 과연 지혜로운 사람이겠습니까? 자기 주머니보다 자기 생명이 더 소중함을 알아서 참 생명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거짓되이가 아니라 진실되이 경외하는 자, 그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자 아니겠습니까? 이미 삼천 년 전 솔로몬이 무엇이라고 설파하였습니까? 잠언 구 장 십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우리가 그토록 하나님께 간구하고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자녀들에게 명철을 주옵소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를 거룩한 자로 여기는 것이 우리에게 지혜이고 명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의 반증은 도덕적으로 해이해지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지 아니하는 것, 예배를 소홀히 하고 신앙생활을 아주 게을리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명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지만 교회보다는 학원을 우선 여기고 언제나 공부보다는 기도가 뒷전인 삶을 살게 하는 것이지요. 그런 삶을 우리가 살고 자녀들에게 강요하고 그렇게 이끌어가면서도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사람이고 자녀들의 명철을 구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의미에서 이천육백 년 전 예레미야 시대의 예루살렘 성민들은 어리석고 우둔하기 짝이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우리가 단순히 비판할 수만은 없는 것은 우리의 실상이 그들과 다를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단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을 참되이 경외하는 자가 있으면 예루살렘 성읍을 용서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너도 나도 욕망과 쾌락을 따라서 거짓되이 살다가 주전 오백팔십육 년 예루살렘 멸망과 함께 모두 파멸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사천 년 전 소돔과 고모라는 어떠하였습니까? 하나님을 참되이 경외하는 의인 열 명만 있어도 그와 같은 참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터인데 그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육백 년 전 예루살렘은 단 한 사람의 진정한 신앙인이 없어서 파멸하고 말았습니다. 단 한 사람의 신앙인이 없어서. 천사백 년 그 긴 시간, 긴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신앙심은 향상되기는커녕 도리어 퇴보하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열 명이었으면 될 것을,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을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께서 단 한 사람의 진정한 신앙인을 요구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다 거짓이었고 다 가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로부터 또 이천육백 년이 지난 지금 오늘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신앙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육백 년 전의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는 너무나도 좋은 시대를 과학과 산업이 발달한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우리의 신앙은 어떠합니까? 지식과 기술의 발달만큼 그리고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감사의 여건이 훨씬 많아진 지금 우리의 신앙도 향상되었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날마다 퇴보하고 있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사천 년 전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에 비해서 이천육백 년 전 예루살렘 교인들과 비교하여 볼 때 우리에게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우리가 그들보다 훨씬 더 나은 삶을 살아가고 있고 신앙의 진정성을 가지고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들보다 훨씬 더 못한 영적 타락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그들의 어리석은 삶을 고스란히 답습한 채 우리의 선진들과 함께 퇴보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다라면 너무나도 하나님은 슬퍼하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 자신들을 포함하여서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자기 자신이 다니는 교회를 가리켜서 이것은 여호와의 전이다, 우리가 지금 모여있는 이 예배당조차도 하나님의 전이라 라고 우리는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이 아둘람 예배당이, 이 조국 땅의 수많은 교회가 여호와의 전입니다, 하나님의 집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말씀에 하나님이 수긍하실 것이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전이라, 여호와의 전이라 라고 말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여호와의 전이라 하는 그 모든 너희의 고백은 거짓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죽음의 목전에 둔 최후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맡겨주신 사람들, 이를테면 제자들을 위하여서 지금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이런 것이죠. 성부, 성자, 성령이 하나이듯이 저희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우리 안에 주신 이 믿음이 너와 나 모두에게 하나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 고스란히 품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우리가 되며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에게 기쁨이 되게 해달라는 그 기도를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읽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위하여서 두 번째 예수님께서 간절하게 드렸던 기도의 내용과 마음은 십사 절과 십오 절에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저희에게 주었사오며 세상이 저희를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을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저희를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이제 주님께서 떠나시고 나면 거짓과 불의가 가득 찬 이 세상 속에서 진리를 쫓아 참되고 의롭게 살아가려는 제자들이 세상으로부터 미움과 핍박을 받을 것이라는 것에 대한 예수님의 예상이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님께서는 이 추악한 세상으로부터 제자들을 하루빨리 속히 하나님 나라로 불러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이 세상을 밝히는 진리와 진실의 등불이 될 수 있게끔, 그들이 악에 빠지지 않게끔 보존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상황과 여건에 구애받음 없이 참된 신앙인으로 이 땅에 살아가며 승리하되 더불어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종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그 일을 위하여 저들의 생명을 보존하여 달라고, 저들의 믿음을 지켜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인간들이 악에 빠지지 않도록 어떻게 인간들을 보존해 주시는 것으로 인식하고 계셨는가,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을 통하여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저희를 진리로 진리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라는 것이고 그 진리는 거룩하다라는 것이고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된 우리의 생명이라 라는 것입니다. 진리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악에서 빠지지 않도록 우리의 중심을 붙잡으시고 하나님께서 보존해 주시기를 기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우리로 하여금 그 말씀을 입으로만 즐겁게 하시기 위한, 그리고 우리가 어릴 적 수련회나 여름 성경학교를 할 때면 밥을 먹기 위해서는 성경 암송 구절이 있었습니다. 그걸 외우지 못하면 밥을 못 먹었습니다. 그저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는 수준에 머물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그 말씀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보존해 주시기 위하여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찾아오셨습니까? 이 땅을 구경하고 관광하기 위함이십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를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에서 건져내시사 우리에게 그 생명의 길, 그 진리의 말씀의 길을 친히 보여주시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만약 우리가 더불어 살고 있는 이 사회를 사천 년 전의 소돔과 고모라처럼 만들지 않기를 진정으로 원한다라면, 우리 자식들이 살아갈 미래의 이 사회가 이천육백 년 전 예루살렘과 같은 멸망의 성읍이 되지 않기를 바란다라면, 우리가 섬기는 이 아둘람 교회가 이것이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은 거짓말이라는 주님의 판정을 받지 않기 위해서라면, 그래서 우리가 진실로 믿음 생활을 하고 기도하기를 원한다라면, 우리 모두는 이 아침 이 주님의 마음을, 기도하셨던 마음을 품어야 되고, 특별히 이 두 가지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답게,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자답게 말씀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보존할 책임과 의무를 스스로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하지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라, 그리고 내 길의 빛이라고 했습니다. 제 아무리 깜깜하고 어두워도 주님이 함께 하시되 그 주님의 함께 하심이 말씀이라면, 그 말씀과 동행하는 우리들이라면 우리는 발에 등을 켠 사람들이요, 그리고 그 길은 빛이 비춰질 것이라는 것. 얼마나 주님의 환대하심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내가 어디로 발걸음을 디뎌야 할지, 어느 길로 방향을 잡아야 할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 않고서는 온 천지가 온통 암흑이어서 내 인생이 향방 없이 헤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도외시하는데 어찌 솟구치는 욕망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답게 처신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 쾌락의 소용돌이 앞에서 그리스도인답게 돌아설 수 있겠습니까? 곧 우리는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르고 말씀을 의지해서만 우리는 우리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을 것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말씀을 우리의 심령에 새기라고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말씀을 새기기 위해서는 적지 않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자 훈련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예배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을 귀로 듣고 외우는 수준이 아니라 마음에 새기기 위하여서 헌신하고 훈련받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것이 나로 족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의 후반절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나 자신만 거룩하게 보존하는 것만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 역시 진리 안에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보존될 수 있도록 그들을 돕고 그들에게 신앙인의 의무를 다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을 전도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세상 사회적 구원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죽음 직전까지 제자들을 악에 빠지지 않도록 보존해달라고 간구하신 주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그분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거룩하게 보존될 수 있었다라는 것에 확신이 있다라면 우리 또한 이제는 다른 사람들이 진리 안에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일을 우리의 책임이고 의무로 인식하고 실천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중국의 정관정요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당태종이 위징이라는 신하에게 묻습니다. 충언을 마다않는 충신이 되어주기를 내가 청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왕이 나에게 찾아와서 충언을 마다하지 않는 충신이 되어주기를 원한다라고 할 때 그 마음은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내가 왕을 위하여서 정말 거침없이 어떠한 이야기를 해도 들어주시고 설령 기분이 나빠도 내 말을 들어주신다라는 것은 나를 신뢰한다라는 것이니 얼마나 기쁜 이야기가 되는 것이고 또 내 삶에 대한 평가가 그리 받았다라는 것에 대한 만족감이 있지 않겠습니까?
위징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충신이 아니라 양신이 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갑자기 왕이 좀 놀랍니다. 그래서 당태종이 묻습니다. 너가 생각하기에 충신과 양신의 차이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위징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충신은 자기 자신은 물론이요 일가족 모두 몰살당하게 하고 군주는 폭군이 되게 하며 국가도 가문도 다 멸망한 뒤 다만 그 자신만이 충신이란 이름만을 후세에 남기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양신이라는 것은 그 자신이 추앙될 훌륭한 이름을 얻을 뿐만이 아니라 군주로 하여금 성군이라는 이름을 얻게 하고 자손 대대로 가계 은덕을 입어 행복이 한량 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특별히 가족들에게 끼쳐지게 하는 것이 양신이라는 것입니다. 위징의 말을 우리의 믿음으로 전환하여서 해석하면 이런 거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만을 위한 이기적인 충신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양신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목회자로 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신앙마저도 목회마저도 제 욕심에 너무 몰두했던 적들이 참 많습니다. 물론 우리가 헌신하고 우리의 가정이 목회자 부부이기 때문에 그래야 함은 어찌 보면 마땅할 수 있지만 그 열정이 잘못된 판단과 온전한 하나님의 뜻이라기보다는 제 개인의 욕망의 뜻이 되어서 내 가족에게 힘듦이 되고 아픔이 되었던 일들이 참 많았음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나 홀로 하나님께 충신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양신이 되어서 나와 사랑하는 아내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이들, 특별히 동역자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 충신이자 양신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 홀로 독야청청 내 이름만을 드높이기 위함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의 삶을 거룩하게 보존할 수 있도록 돕는 자리에 서기 위하여서 우리 모두 노력하여야 합니다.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지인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더없이 귀한 사명으로 여겨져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람들 앞에서 나의 이름이 아닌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며 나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무엇보다도 주님처럼 그들을 위하여서 간절히 최후의 순간까지도 그 사랑하는 이들을 위하여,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셨던 그 주님의 심정으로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을 아셔야 합니다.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그 자신을 위하여 기도하셨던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이들을 위하여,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서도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겠지만 우리들 주변에 있는 이들을 위하여서도 기도하는 것, 마땅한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어야 하며 우리의 사명의 삶이 바로 그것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짓을 떨쳐버리고 참된 신앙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연속적이고 지속적인 삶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법을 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훈련을 지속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훈련을 거듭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나와 타인들을 위하여 그리고 교회를 동시에 거룩하게 보존하는 하나님의 터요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면 소돔과 고모라로부터 이 세상을 구해낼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좀 어려우니 나 빼고 아홉 명을 구해 주십시오, 세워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했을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도 있었을 것이고, 나는 아니더라도 이 예루살렘 성읍에 한 명의 진실한 사람이 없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라고 그 책임을 회피하고 넘겼던 그 시대 사람들은 모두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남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신앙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아신다라면 주저없이 우리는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하는 마음의 그 진정성을 우리가 감사로 고백한다라면 기도하지 못할 이유가 없을 것이고 당장이라도 우리는 무릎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바라기는 이 마음과 자세를 다시금 세팅하고 시작하기 위하여서 우리를 위해, 이 세상을 위해 마지막 순간까지 간절히 절실하게 기도하셨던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아실 수 있기를, 그리고 그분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